칸쿤은 산호에 의해 만들어진 새하얀 모래, 초록에 빛나는 바닷빛, 끝없이 뻗어있는 해변으로 인기가 좋은 관광지입니다. 세계 테마기행, 오늘은 멕시칸 카리브의 보석이라고 할 수 있는 휴양지 칸쿤에 대해서 소개하겠습니다. 칸쿤의 뜻은 마야어로 뱀의 둥지 또는 황금뱀이 사는 곳이라고 합니다. 멕시칸 카리브 해변의 북쪽 끝에 위치한 해안 도시이며 Maya 문명으로 들어가는 입구라고도 합니다. 연중내 고온다습한 열대성 기후 때문에 칸쿤의 바다는 수온이 따뜻해서 수영하기가 좋습니다. 연중 가장 좋은 날씨가 십이월이기 때문에 크리스마스를 한여름처럼 즐길 수 있는 곳입니다. 칸쿤 관광의 성수기는 십이월에서 다음해 사월까지라 이때가 호텔비, 항공료가 가장 비싸죠. 그리고 팔월부터는 장마이고 이때 허리케인이 찾아옵니다. 칸쿤은 과거 이천오 년 허리케인 윌마를 맞아 큰 피해를 보았고 복구하는 데만 삼 년이 걸렸다고 합니다. 칸쿤은 천구백칠십사 년부터 정부 지원으로 관광지로 개발되기 시작하였는데 오늘날 멕시코에서는 아카풀코와 함께 가장 인기 있는 휴양지로 꼽히고 있습니다. 이곳의 바다는 보존이 잘 되어서 해안에서 배를 타고 수 킬로미터 나가면 어른 팔보다 더 큰 물고기를 쉽게 낚을 수 있을 정도이며 카리브해에서만 볼 수 있는 펠리컨 같은 바닷새를 볼 수 있는 곳입니다. 세계에서 두 번째로 가장 긴 산호초 지대가 있는 칸쿤은 최고의 해변 관광지이기도 하지만 Maya 문명의 흔적이 뚜렷하게 남아있는 역사 유적지이기도 하죠. 엑스카랏이나 Chichen itza 같은 곳은 중요한 관광지로 많은 관광객들이 모여드는 곳입니다. 이곳을 즐겨 찾는 관광객들은 주로 미국에서 놀러온 영어권 관광객들이 많고 또 유럽에서도 많이 찾고 있습니다. 칸쿤은 그동안 공부나 일에 찌들어 있던 사람, 혹한의 추위에 웅크리고 있었던 사람들이 복잡한 삶에서 벗어나 쉴만한 곳입니다.
주변을 구경하기보다 편하게 먹고 푹 쉬는데 이곳보다 더 좋은 곳은 없는 것 같습니다. 대부분의 리조트들이 all inclusive로 음료와 식사가 숙박료에 포함되어 있어서 마치 공짜처럼 먹고 마실 수가 있습니다. 멕시코는 세계적으로 마약과 범죄 조직 때문에 위험한 지역으로 알려져 있죠. 과거 후아레스 또는 걸프 마약 카르텔이 칸쿤이 위치한 지역 일대를 지배했다고 합니다. 관광객들에게도 마약 밀매를 한다고 하는군요. 오늘날은 로스 제타스라는 조직이 장악하고 있는데 마약 밀매와 돈 세탁을 주로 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칸쿤이 중요한 관광지이고 정부가 관광객들의 안전을 위해 많은 신경을 쓰기 때문에 주변에 경찰들이 많이 배치되어 있고 경계가 삼엄한 편입니다. 관광지를 중심으로 한 동선을 유지한다면 위험한지 어떤지 그저 모르고 와서 즐기다가 돌아가게 되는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멕시칸 카리브의 보석 같은 휴양지 칸쿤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Brasil, meu Brasil brasileiro.